프로농구의 왕중왕을 가리는 챔피언 결정전, 이제 내일입니다. 엘지와 모비스 두 팀 감독과 선수들 먼저 기싸움에 나섰는데요. 결승 무대에서 만난 문태종, 문태영 형제, 불꽃 튀는 경쟁심을 드러냈습니다. 조은지 기자입니다.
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마지막 대결을 앞두고 사령탑은 느긋한 척 여유를 부려봅니다.
좌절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, 그런 자신감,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.
저희가 한 거는 하도 여러 번 말씀드려서 경험이고요, 경험.
지난 시즌 사 강에서 만났던 문씨 형제는 이번엔 더 큰 무대에서 격돌합니다. 양 팀의 주축 선수인 만큼 자존심 대결이 벌써 뜨겁습니다.
Since I was older back then, he was a little bit younger. Uh, yeah, I think I did win most of the battles, but um, that was a long time ago. So, like, like he said, it might be different this time, but I hope not.
His age, I'm, I'm gonna go with that. <laughs> He's a little older than me, and I've noticed this year he's been falling on the ground a little bit more than usual.
프로 데뷔 시즌에 우승을 맛본 김주성, 하승진, 오세근처럼 엘지 빅맨 김종규도 달콤한 꿈을 꿉니다.
저는 아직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좀 즐기면서 만약 진짜 우승을 하게 된다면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정말 예, 해보겠습니다. 대학 때 처음에 우승했을 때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워낙에 많이 하다 보니까
평소 모범 답안만 내놓는 베테랑 양동근이 슈퍼루키의 행복한 상상에 일침을 놓습니다.
아니요, 우승 많이 해봤다고 해서 굉장히 부럽고요. 네, 그리고 뭐 우승하고 나서 세레머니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그거 보기 싫어서라도 저희가 우승하겠습니다.
엘지는 김종규와 김시래를 앞세운 패기와 체력으로 창단 십칠 년 만에 첫 챔피언에 도전합니다. 양동근과 함지훈의 경험이 강점인 모비스는 이 년 연속 챔피언 등극을 자신합니다. 벚꽃 더비로 불리는 두 팀의 챔프전은 엘지 안방인 창원에서 먼저 시작합니다. YTN 조은지입니다.